안녕하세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장군기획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요새 그 연예 뉴스 혹시 보시나요, 여러분들? 보실 때 좀 마음이 씁쓸해지고 <laughs> 이런 기사들이 조금씩 나오는데, 뭐 비가 강남에 뭐 900 몇십억짜리 <laughs> 말도 안 나오죠. 빌딩이 막 900 몇십억짜리들이 왔다 갔다 하는, 연예인들이 뭐 아무리 탑스타라고 하더라도 지금 부동산 쪽으로 지금 많이 물건을 풀고 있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매출, 매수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볼 때마다 와, 이렇게 뭐 돈 잘 버는 사람은 따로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은데, 우리 장군기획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부자 되는 방법에 대해서, 내 팔자에 들어있지 않은 돈 어떻게 하면 조금 내 운기를 바꿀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좋은 소식으로 한번 찾아뵈려고 나왔는데요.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조금씩 덜 눌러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<laughs> 구독, 좋아요로 복채를 한번 받겠습니다. 부동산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나라가 투자처가 많이 없다 보니까 부동산, 특히 아파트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내가 집에서 사는 곳이 아니라 저평가된 아파트를 사서 전세를 들여서 갭투자라고 하죠. 그래서 갭 차이를 보고 나서 뭐 투자를 하시는, 아파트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. 그런데 그렇게 투자할 돈도 없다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방송을 하는 건데, 사실은 본인이 타고났을 때요, 이제 이 세상에 나왔을 때 저는 그릇이 있다고 보여요. 그 사람의 그릇이 얼마나겠구나. 이 사람은 평생 동안 큰 돈을 만질 수 있겠다. 뭐 그치만 본인 노력에 따라 그 그릇을 다 채우냐 덜 채우냐의 문제지, 그릇은 어느 정도 본인이 타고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가난하게 살았다고 뭐 끝까지 가난하게 사는 건 아니듯이 뭐 자수성가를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사람을 잘 만나서 잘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몰랐던 내 재능을 발견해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금전의 운기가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저는 그렇게 어렵게 돌아가지 않고서 내 운기를 조금 찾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본인이 조금 노력은 하시는 노력파인데 금전에 운이 없다, 이런 분들은 인복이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인복이라는 게 그냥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나한테 그냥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, 그게 아니라 가족한테도 복이 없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 본인이 뭐 어렸을 때부터 일을 해서 뭐 집안의 부모님들을 도와드려야 되고 또 그리고 가족의 생활비를 조금 보탬이 돼야 되고 이런 분들은 그 가족의 연민의 정을 잘 끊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다른 뭐 동기지간 형제자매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분들은 어렵다고도 말을 잘하는데 나도 더 어려운데 나는 상황이 더 어렵지만 우리 집안이 너무 힘들다고 하니까 내가 조금 덜 먹고 덜 쓰지 하는 마음으로 많이 도와드리게 돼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사실은 금전의 운들이 많이 나가요. 그리고 사실 푼돈으로 도와드리는 거는 가족에 대해서 크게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 큰 감사함도 받지도 못하고, 그러니까 어떤 말이냐면 뭐 이제 노부모님들이 계신데 다른 뭐 삼남매 식구에서 나만 뭐 아버지 어머니 한 달 용돈을 한 50만 원씩 드리는 상황인데 50만 원 가지고 사실 두 분이 뭐 아무리 노후라고 하지만 용돈으로 쓰시기엔 조금 적은 금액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고맙지도 않고 나는 나대로 돈이 많이 나가고 뭐 항상 매달 이렇게 용돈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힘들고, 그 이제 삼남매 가족이면 조금씩 십시일반해서 조금씩 더 드리고, 그 예를 들면 20만 원씩 걷자. 그래서 뭐 부모님도 그러면 50만 원 받는 것보단 60만 원 받는 게 조금 더 나으신 거고, 또 우리 형제들도 나 혼자만 그걸 부담하는 게 아니라 분산시키니까 내 그냥 경제활동에도 크게 힘들지 않고 이럴 수가 있는데, 연민의 정이 있으신 분들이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자식에 대한 애착이 많으신 부모님들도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. 내가 뭐 쓸 수 있는 금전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. 사람들이 버는 금전이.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더군다나 뭐 항상 고정 수입이 아니기 때문에 돈이 요번 달에 많이 벌렸다고 해서 그 돈을 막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금전의 관리가 굉장히 필요하신 분들인데, 이게 또 자식한테 내리사랑으로 내려가서 내가 먹고 입고 쓰지도 못하지만 내 자녀만큼은 정말 잘 키워야지라는 생각으로 어렸을 때부터 어야둥둥하고 키우다 보면 자식이 조금 또 너무 바라기만 하는 자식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런데도 이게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다는 건 가족에 대해서도 그게 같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들도 감사하지도 않고 그 자녀들도 엄마 아빠가 해줄 건 다 해주지만 그렇게 감사한 것도 잘 모를 수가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부모님한테도 돈을 쓰지 마라, 뭐 자녀들한테 돈을 쓰지 마라, 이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본인이 관리할 수 있는 금액을 조금 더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노력파들은 끝없이 노력은 하는데 그 주변에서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가까운 지인들이 도와줘야지 본인도 금전의 운기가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런 점을 가족회의를 통해서 조금 더 발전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또 인복을 그냥 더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사실은 따로 있어요. 사회에 나왔을 때는 이거는 가족들의 지출에 대한 건이었고 본인이 벌어들일 수 있는 수입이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
어떻게 하면 되냐면 내가 먼저 사람들한테 다가가셔야 돼요. 요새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이 얌체라는 소리를 조금 많이 듣는 것 같아요. 서로서로 내가 할 일만 하면 되지 뭐 이런 이제 어떤 사회의식 자체가 나라에서 뭐 주 5일만 하라는데 8시간 근무만 하라는데 더 시키는, 뭐 돈도 안 주면서 조금 더 일을 시키는 건 뭐 부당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이렇게 나이가 많진 않지만 한 10년 전만 생각해 봐도 그냥 사람의 정의라는 게 조금 있잖아요. 좀 일이 좀 많이 남았다. 하지만 난 퇴근 시간이지만 뒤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나 이렇게 교대하는 근무인데 뒤에 사람들이 좀 힘들 것 같으면 그냥 무보수로 조금 더 해줄 수도 있고, 또 야근도 조금 더 해줄 수도 있고, 또 뭐 몸이 안 좋거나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도와줄 수도 있고 뭐 이런데, 요새는 그런 문화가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있는 마포 신당이 여기가 거의 회사 근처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그냥 밥을 먹으러 나가보면 회사원 분들이 3, 3, 5 모여서 이제 식사를 하시잖아요. 요새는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뭐 4인 이상 <laughs> 모이시진 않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조금씩 모여서 뭐 두세 명씩 모여갖고 식사를 하시고 나서 카드를 이제 서로서로 이렇게 자기 거만 결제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이제 아, 너무 내가 해외 오래 있다가 왔나? <laughs> 너무너무 생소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옛날에는 막 그냥 약간 어른들이 조금 나이가 있는 분들이거나 직급이 높으신 분들이 오늘 내가 날게 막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요새는 그런 문화도 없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 약간 점점 더 일본화되고 있다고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? 저는 약간 조금 정은 없는 것 같다. 그냥 뭐 밥을 누가 사면 커피를 누가 사고 그 다음 내일 내가 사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건데, 그런 문화들이 조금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 좀 저는 안타깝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사람 생각이 다 똑같아요. 대접을 받으면요, 어떤 분들은 이게 익숙해지다 보면 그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그런 명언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의 부류도 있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부류의 사람들도 그 권리를 누리려고 그 사람을 옆에 두고 싶어 해요. 어떤 말인지 아시죠? 내가 이 사람한테 A라는 사람한테 엄청 잘하면 이 사람이 고마워는 안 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나를 옆에 두고 싶어 하는 거고, 이 내가 내 호의를 막 이렇게 베풀었던 사람이 그걸 너무 고맙게 여겨서 나한테 10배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쨌든 둘 다 미치지 않는 장사인 거죠. 내가 호의를 베푼다는 거는. 이게 너무 권리의식이 있어가지고 나를 괴롭힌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약간 밀당이 필요한 거고, 인간관계에서 어쨌든 밀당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되니까 잘해주다가 조금 그냥 무뚝뚝하게 무심하게 뭐 도와드리는 것도 없고 뭐 편의를 봐주는 것도 없고 하다 보면 이 권리인 줄 알았던 사람이 그 호의가 아쉬워서 조금 더 본인한테 잘해줄 수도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어떤 사회생활을 할 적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직업이라는 게 다 저도 뭐 너무 무당하고 싶어요. 그래서 무당이 되진 않은 것처럼 뭐 직업에 대한 뭐 마인드도 좋고 내가 그런 뭐 성취감도 있고 내 직업에 대해 굉장히 만족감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일하는 거다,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어쨌든 택한 직업이고 내가 여기 이 직업의 뭐 소단위건 뭐 많은 단위건 많은 사람들과 이제 엉키고 설켜서 살아갈 적에 일적인 부분의 스트레스보다 사람 간의 스트레스로 이직을 원한다거나 아니면 퇴사를 원하시는 직장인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 저는 이제 신 받자마자 얼마 있다가 공무원 시험 합격하게 해달라고 자녀의 그런 기도 발언을 요청을 받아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다행히 공무원이 됐어요. 그 친구가 경찰 공무원이 됐는데 그쪽이 이제 위계 질서가 조금 있잖아요. 그걸 견디지 못하고 자기의 그 꿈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퇴사를 하고 그냥 나오더라고요. 그런 분들을 볼 때 참 안타깝죠. 어렵게 어렵게 시험을 봐가지고 어렵게 그냥 붙어서 됐는데 그 안에서의 인간관계 때문에 자기의 꿈도 포기해야 되고 뭐 다른 직업을 알아봐야 되니까 그때부터 또다시 시작점인 거잖아요. 근데 나이 많은 분들도 40대가 되어도 50대가 되어도 그 직업의 끈을 놓지 못하는 게 내가 이거를 놓치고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는 불안감이 엄청 많아서 이직을 한다거나 퇴사를 하는 걸 굉장히 불안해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 중점적인 이유가 마음을 터놓고 나를 이해해주는 회사 식구들이 없으니까 뭐 누구 하나라도 나의 마음을 좀 이해해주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의지를 좀 하면서 다닐 수가 있는데 그런 정이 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할 적에 아, 포기해야겠다 이런 결심이 많이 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힘들기 전에 회사에 내 편을 만들어주는 게 내가 조금 더 편하게 돈을 벌 수 있고 또 그게 만약에 조금 힘이 있다, 내가 조금 좋은 자리로 이직이 된다거나 연봉 협상할 적에 조금 유리한 위치에서 <laughs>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하시면 그분들을 공략을 하셔가지고 호의를 좀 베풀어 보시는 게 내 금전의 운을 높이고 인복을 조금 쌓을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는 굉장히 손해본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. 돌아오지 않는 호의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받기만 하고 인사를 받고 나의 호의를 받기만 하고 나한테 베푸는 게 없기 때문에 나 너무 손해보고 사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게 나중에는 10배 또 100배가 돼서 아, 내 인생은 이제 좀 풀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 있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사회생활 하실 적에 여러분의 편을 많이 만드시는 게 본인이 또 금전운도 높이고 인복도 좋아지는 이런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 본인이 스스로 운기를 잡는 거예요. 이거는 내 재능을 살리는 거거든요.
내가 지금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어쩔 수 없이 이 직업을 뭐 때려칠 수가 없으니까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. 내가 모르는 내 안에 또 다른 재능이 있습니다. 어렸을 적 꿈꿨던 내 그 직업과 또 내가 잘하고 있었던 걸 다시 깨우칠 수 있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분들은 내 손재주가 있을 수가 있고요. 말재주가 있을 수가 있고, 여러분들이 본인이 어디에서 적재적소에서 본인의 능력이 나올지가 몰라요. 그래서 그 퇴근하시고 나서 본인이 조금 노력을 하신 다음 재능을 좀 살려보시면 부업으로라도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엄청 많아요. 요새는 한 직업만 가지고 그냥 수익에 만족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이 안 계시고, 또 5일 근무제이기 때문에 나머지 주말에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투잡을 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, 그것도 투잡 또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가까운 뭐 편의점 알바라든지 요새는 뭐 배달 알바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엄청 많잖아요. 뭐 그것도 수익이 나쁘지 않다면 뭐 제가 말리진 않겠지만, 그것보다도 본인의 재능을 먼저 살려주시는 게 더 장기적으로 이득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, 내가 모르고 있었던 내 재능이 뭐였을까, 내가 원래 어렸을 때 하고 싶었던 내 직업이 뭐였지 하고 한 번쯤은 다시 생각해 보시고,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항상 돈 때문에 항상 많이 힘들어하세요. 항상 오실 적에 물론 다른 문제들도 많죠. 뭐 자녀의 건강이라든지 뭐 부모의 뭐 건강이라든지 뭐 자녀의 학업 이런 문제들도 엄청이나 많지만, 뭐 결국 궁극적인 목적은 잘 먹고 잘 사냐가 제일 목적이거든요. 잘 먹고 잘 살려면 우리나라 같이 그런 뭐 그냥 민주주의고 사회 경제주의고 이러다 보면 금전이라는 건 빼놓을 수 없는 거잖아요, 사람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 개발도 필요하고 인맥도 넓히고 또 이러면서 또 가족들 간의 화합도 있어야 되고, 이런 부분들이 다 상충이 돼야지 본인의 금전운도 올라가고 인복도 올라갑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